초보 엄마 손연재, 백일 잔치와 서른 번째 생일 겹경사. 화려한 귀환. 요약. 리듬 체조 선수 출신 손연재가 출산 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서른 번째 생일 파티를 열었다. 손연재는 검정색 오프숄더 드레스를 입고 클래식하고 우아한 스타일을 선보였다. 드레스는 심플하지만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어깨와 쇄골을 드러내어 여성스러움을 강조했다. 작은 귀걸이를 착용하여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었다. 헤어스타일은 깔끔하게 묶은 머리로 단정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연출했다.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으로 맑고 깨끗한 피부톤을 표현했다. 손연재는 현역 시절 리듬 체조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으며 현재는 리듬 체조 유망주 육성에 힘쓰고 있다. 손연재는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리듬 체조 개인종합 오 위, 이천십육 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개인종합 사 위를 기록했다. 그녀는 이천십칠 년 이월 공식 은퇴를 선언했으며 현재 리프 스튜디오 최고 경영자 씨이오를 맡고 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